대표님보다는 업이에요.
아, <laughs> 아 진짜요?
아이, 제가 아이, 아직도 어디 가면 민증검사, 민증검사 합니다. 백팔십까지도 밟아봤어요. <laughs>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오늘은 부산에서 굳이 안 와도 된다고 했는데 기어이 오셨어.
오늘 차를 한 대 소개시켜드리고 싶은 게 있어서 오게 됐습니다.
어떤 차입니까?
자, 디자인 빼고 완벽한 차입니다. 연비 끝판왕. 자, 전기차 급속 기준으로 이 차랑 전기차랑 킬로미터당 십 원 차이 나요.
네. 급속 기준으로.
급속 기준으로요.
아, 전기료가 올랐기도 했지만 얘는 그럼 연비가 몇이죠?
그쵸. 얘는 뭐 고속도로 타면은 연비 이십칠은 그냥 껌으로 찍죠. 이 차급에서 들어갈 수 있는 모든 옵션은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매물이 많습니다. 요즘 차 구하기가 엄청 힘든데 이 차는 매물이 진짜 많습니다.
네. 근데 가장 중요한 가격은?
가격은 요즘에 조금 올라가지고 아, 그 경쟁 차종보단 싸요.
네. <laughs> 그래서 오늘 차는 뭡니까?
<laughs> 바로 더 뉴 아이오닉 하이브리드입니다.
몇 년식이에요?
십구 년식.
아, 이 차는 우리나라에서 완전 망했잖아요.
망했어요, 디자인 때문에. <laughs>
<laughs> 그리고 또 저희 Motline한테는 좀 의미가 있는 차예요.
아, 진짜요?
네, 저희 윤 대표가 또 자기 얼굴을 걸고 처음으로 한 리뷰라 그래야 되나? 저와 함께. 그래서 네, 아, 근데 한번 나가고 안 되겠다.
오.
그래서 바로 저희가 김범우 선수를 섭외했습니다.
아, 아, 진짜요?
예, 차주님이 사실은 구월 십오일 날 저한테 메일을 주셨어요.
네, 맞습니다.
예, 그때 이제 가성비 끝판왕이다. 유지비 저렴하고 매물도 많고 가장 중요한 이 급에서 금액이 가장 싸다. 십구 년식에 우리 차주님 옵션 다 거의 다 들어간 풀옵 기준으로 이천백만 원 정도 하는 거야.
네, 맞아요. 그때 당시엔 그랬어요.
예, 얼마 전에 확인해 보니까 차값이 그새 한 삼사백이 올랐어.
어, 저도 안 그래도 감독님 말씀 듣고 확인을 해봤더니 엄청 올랐더라고요.
네, 그래서 사실 이제는 경쟁력이 없어요.
아.
<laughs> 어떡하면?
<laughs> 대신에 희소성이 있지 않습니까?
예, 예.
아반떼는 길에 널렸는데.
그래도 이 차의 장점도 분명히 존재합니다.
물론이죠.
물론 <laughs> 좋아요.
<laughs> 아반떼보다 좋은 점 많죠?
예, 너무 좋고. 예, 그러면은 가면서 한번 그거를 알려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예, 시동. 아, 조용하다. 하이브리드라.
전기로 구동하는.
아, 한번 가보실까요?
네.
네, 예전에 제가 이 차를 탔을 때도 연비 하나는 진짜 기가 막혔거든요.
아, 지금도 기가 막히죠. 어.
예, 연비 얘기 먼저 해주세요.
부산 서면에서 출발해가지고 크루즈를 걸어놓고 올라왔습니다. 계기판상 찍힌 게 리터당 이십칠 점 이 킬로미터.
아, 지금은 이십육 점 구구.
네. 아까 공회전을 살짝 했더니 살짝 떨어졌어요.
오. <laughs> 아, 아쉽다.
<laughs>
아, 또 연비 얘기하는데 떨어져 버려가지고.
아, 또 주행하면 다시 올라옵니다.
아, 그래요?
네네. 남자 네 명이서 짐까지 싣고 여행을 간 적이 있었는데, 그때도 연비 뭐 리터당 이십오 킬로미터는 그냥 뭐 껌으로.
그럼 연비 시내는 어때요?
진짜 꽉꽉 막히는 시내는 전기차도 안 나와요.
시, 꽉꽉 막히는 시내만 아니면은 리터당 이십오에서 뭐 잘, 잘 찍으면 이십칠까지도 무난하게 찍을 수 있어요.
네. 꽉꽉 막히는 데서 전기차가 안 나온다는 건 누가 그런 거예요?
오, 그 보니까 안 나오더라고요. 아, 그 여러 개 봤는데 안 나오는 것 같던데요?
<laughs> 아, 그래요. 알겠습니다. 방금은 목소리 톤이 좋았어요.
아, 네, 감사합니다.
네.
자, 그리고 가솔린 천육백 원 기준으로 칠만 원 넣고 실주행거리 천 킬로미터 넘게 탑니다.
네.
뭐 겨울에도 아무리 뭐 효율이 떨어진다고 하더라도 구백팔십, 칠십까지는 탈 수 있어요.
또 극찬을 하신 부분이 있습니다.
아, 이거는 세단에서는 이런 공간이 나올 수가 없다. 바로 트렁크입니다.
뭡니까? 트렁크?
네.
어, 얘는 그렇게 커 보이지 않는데? 네.
이게, 이게 겉으로 봤을 때 차가 작으니까 그래 보이는 거지, 실제로 트렁크를 열면은 이제 문도 위로 높이 열리고 뒷자리 접으면은 긴 짐도 당연히 실을 수 있고요.
네. 네.
가장 중요한 점, 아반떼는 이제 폴딩이 된다고 하지만은 뒷자리와 트렁크 사이의 공간을 분리시키는 그게 있어요.
네. 파티션.
아이오닉은 그게 없어요.
네.
그리고 이거를 달았다 끼웠다 할 수 있어요.
아, 아, 탈부착이 가능하다.
그쵸, 그쵸.
그렇기 때문에 뭐가 유리하죠?
그래서 아반떼랑은 다르게 높은 짐도 실을 수 있고 더 많이 실을 수 있다. 제가 실제로 이 차를 가지고 차박을 다니는데 흔히 말하는 스텔스 차박, 트렁크 문을 닫고 자는 거, 풀 플랫은 안 돼도 차 안에서 충분히 잘만합니다.
네. 네네. 네. 네. 키가 혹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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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는, 아, 키 얘기는, 아, 그, 아,
<laughs> 아니, 본인이 트렁크에서 차박이 된다고 그랬으면 그거를 알 권리 차원에서 얘기를 해주셔야죠. 그러면은 저희 윤 대표보다 up인지 다운인지만 얘기해 주세요.
대표님보다는 up이에요.
<laughs>
근데 같이 서 있으면 티가 안 날 거예요. <laughs>
아, 좋습니다. 좋습니다. 아, 톤 좋았습니다.
아, <laughs> 아, 아이, 네.
논리 필요 없고 설득력 필요 없고 그냥 톤으로 조지십시오. 네, 네, 오늘 리뷰는 바로 톤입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네, 네.
자, 그리고 또 차이점.
네.
아반떼 트렁크는 내릴 때 손잡이가 없어요.
맞아요.
아니, 그 손잡이 없으면은 뭐 미세먼지 나는 날, 비 오는 날 내릴 때 다 손 더러워지는데 얘는 손잡이가 안쪽으로 달려 있어요.
네, 네. 맞아요. 바깥쪽으로 달려있는 혹시 차 있나요?
아, 그러게요. 없네요. <laughs>
<laughs> 근데 이렇게 좋은 얘기만 해주시는데, 아, 제가 또 이 차의 결함도 좀 준비를 해왔어요.
네. 아, 네네네.
네, 인젝터 문제로 꿀렁잉하고 엔진 경고등이 들어온다. 모르셨어요?
저는 처음 듣는 얘기인데, 진짜 처음 듣는 얘기예요.
아, 아, 그래요? 또 유령 가속 문제 혹시 모르세요?
음, 그, 그거는 유령 가속은 이브이 모델 해당이에요.
가속 지연되는 거? 네, 네. 맞아요. 아, 아셨네. 사실 그래서 저도 조사를 해봤는데 결함이 많지가 않아.
네, 맞아요.
이것도 장점이야.
맞아요.
맞죠?
아반떼는 뭐, 조금 뭐 사소한 거에서부터 다 결함이잖아요.
어떤 거요?
아니, 아반떼는 무슨 에어컨 틀었는데 물 올라가는 소리가 왜 납니까, 그거?
그렇죠. 무슨 폭포도 아니고 무슨 여기 피...
아니, 그러니깐요.
예, 예. 그리고 또 뭐 있나요?
그거 말고 좀 많던데요. <laughs>
<laughs> 아, 이 차의 장점, 이거는 제가 느꼈습니다.
네. 네.
이 차 리뷰할 때 꽤 많이 이 차를 몰아봤어요. 나름 또 저도 얼굴 팔리고 한다고.
아, 네. <laughs> 네네.
내용은 그때 쓰레기 같았지만 서로 차는 진짜 많이 타봤어.
<laughs> 네.
그래서 고속도로도 올려봤는데 와, 고속감이 너무 가볍고 좋았어.
음, 맞아요.
제 기준으로는.
스포츠 모드에서는 확실히 가속감이 좋아요.
네네.
체감상, 아, 물론 아반떼 일 점 육은 출력이 더 낮지만 걔보다 훨씬 잘 나가는 느낌이에요.
네네. 저도 그랬어요.
네.
얘 공차 중량을 한번 조사해봤는데 몇인지 아세요?
네. 천사백 몇 킬로인가로 알고 있는데요.
천삼백팔십.
어우, 가볍네, 역시.
어, 진짜 가벼웠어. 그래서 이렇게 가벼운 경쾌한 느낌이 났나 싶을 정도로 가볍더라고.
네, 맞아요.
차주님도 이런 걸 모르시면 어떡합니까?
아, 뭐 공차 중량 몰라도 연비 잘 나오면은 된 거 아니겠어요?
아니, 할 말 없으면 공차 중량으로 또 물고 늘어져야지.
아, 그, 네, 맞아요. <laughs> 그,
그쵸? 연비 플러스 공차 중량!
그 덕분에 더 경쾌한 주행이 가능하다.
그치?
같은 급 대비. 사실은 제가 예전에 고속도로에서 백이십, 백삼십을 이렇게 하면 안 되지만
네. 아, 그거밖에 안 밟아요? 이 차 타고?
백팔십까지도 밟아봤어요. <laughs> 좀 그때 좀 빨리 가고 싶어갖고 그냥 친구랑 이제 같이 가는 길에 한 백이십, 삼십 밟아봤는데 그래도 연비 이십삼 킬로미터.
네.
뭐 요즘 차들은 뭐 스포, 뭐 드라이브 모드가 뭐 에코, 스마트, 뭐 컴포트 뭐 이렇게 많은데 얘는 딱 두 개예요.
네.
에코, 스포츠. 자, 제가 이렇게 에코로 가다가 밟고 싶어요.
네.
그러면 스포츠로 기어 레버만 탁 제꾸면은
오, 탁 제꾸면은.
버튼 보고 막 눌러야 되고 하잖아요.
네네.
얘는 그런 것도 필요 없어요. 그냥 기어 레버를 옆으로 탁 제꾸면은 스포츠 모드로 갑니다.
<laughs> 제꾸면은.
네. <laughs>
아, 제가 또 이 차값이 오른 걸 보고 막 고민을 엄청 많이 했어.
네.
없는 거야, 가격 빼고는. 얘 장점이. 또 하나 생각난 게 있습니다.
어떤 건가요?
아반떼는 약간 사회 초년생, 이십, 삼십 대 약간 전유물 같아. 그래서 약간 사십 대가 접근하기 약간 부담스러워.
음,
근데 아이오닉은 사십, 오십 대가 타도 별로 아, 이상하지가 않아요. <laughs> 본인 나이 몇이죠?
저 스물여덟입니다.
네, 이 차 타죠?
네.
사십 대로 보입니다.
아, 아이, 제가, 아이, 아직도 어디 가면 민증 검사하는데 제가, 아, 민증 검사합니다.
<laughs> 아, 진짜예요. 아, 아, 사주님 사과하세요. 그건 아니잖아요.
네, 죄송합니다.
<laughs> 아, 이거 진짜 장점이에요.
<laughs>
만능이다.
만능이다.
아, 이십 대가 타도 괜찮고 오십 대가 타도 괜찮다.
네.
예, 차가 디자인이 좀 구리기 때문에.
음, 아,
아, 예, 아반떼는 좀 스포티하고 약간 젊은 느낌이 있잖아요. 예, 예, 예.
그리고 이제 얘가 진짜 큰 장점이 이게 차 출시 당시에 전 세계 일 위를 했던 부분이 있어요.
네. 뭐 판매량 최하루 일 위 쳤나요?
아, 아, 아이, 그, 그, 그 판매량 얘기는 안 해주시면 안 됩니까?
그럼 뭐예요? <laughs> 아, 괜찮아요.
아, 공기 저항 계수.
아, 네.
저희가 뭐 사람들이 뭐 영 점 이일 씨디다 뭐 이십삼 씨디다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네.
그 공기 저항 계수가 차 출시 당시에 전 세계에서 이 차량이 일 위였어요. 그래서 실제로 도요타 프리우스를 제끼고 연비 일 등.
아, 그런 차였어요?
네, 맞아요.
아무도 몰랐어요.
그 이제 좀 알아달라고 이제 제가 나왔지 않습니까? <laughs>
우리 차주님이 샀을 때 당시에, 예, 차 가격하고 옵션 좀 설명해 주세요.
네. 이제 등급이 세 가지가 있는데 세 개 중에 가장 높은 등급 큐 등급으로 해서 옵션 넣고 해서 차 가격 이천구백이십만 원인가 줬던 걸로 제가 기억을 하거든요.
지금 이게 중고가 뛰고 상태 안 좋은 거는 천만 원대도 있어요. 십구 년식 기준으로. 어, 제일 비싼 거는 한 이천칠백 대도 있고, 예, 대부분 이제 살만한 거는 한 이천삼백 정도.
네네, 맞아요.
니로는 얘보다 그래도 한 이삼백 정도 비싸고, 아반떼도 한 삼사백 비싸고, 하이브리드 기준으로. 예, 그래도 가격이 아주 큰 차이는 아니지만 그래도 아이오닉이 가장 저렴은 해요.
네네, 맞아요. 그쵸?
네. 그러면 이 차에 어떤 옵션이 있는지 한번 설명해 주세요.
일단 아반떼랑 차이점, 스티어링 휠이 얘는 D컷이에요. 아, 별거 아니라도 이게 또 감성의 영역 아니겠습니까, 나름.
아, 그래서 그렇죠. 감성마력 오 마력 추가.
이제 가장 큰 게 공조기가 터치식이에요. 버튼식을 더 선호한다고 하지만은 얘는 터치식인데도 불구하고 제가 봤을 때 시인성이 엄청 좋다고 생각하거든요.
네.
그리고 막 요즘에 뭐 그랜저 이런 애들 보면은 공조기 이제 송풍구 버튼 방향이 요렇게 나와 있는데 그림에다가 뭐 여기서 이렇게 나오는 거, 이거 솔직히 운전하다가 보면은 몰라요.
네. 네.
그런 부분이 있고.
어? 네, 정하지 마세요.
아, <laughs> 아, 아, 네네네.
네, 알 수도 있잖아요.
네.
네. 네.
아, 에이치디에이 원이 들어가 있어요.
원. 맞아요.
어, 그때 십구 년도 당시에 에이치디에이 원, 준중형급에는 에이치디에이 원이 이 차가 유일한 걸로 알고 있어요. 니로랑.
기세 살려!
아, 거기다가 디지털 계기판.
네! 이야!
아반떼도 물론 디지털 계기판이 들어가죠, 지금은.
네.
근데 그때 당시에는 뭐 디지털 계기판이 어디 있습니까? 이 차가 유일했어요, 사실.
오케이, 오케이. 이어서 또!
그리고 내비게이션.
네! 내비게이션.
내비게이션 그때 뭐 다 쪼매난 뭐 요만한 팔 인치짜리인데 얘는 십 점 이오 인치.
네. 아, 기가 막히네.
거기다가 무선 업데이트까지 지원.
네, 좋아, 좋아.
네.
카플레이 당연히 됩니다.
아, 당연히 되죠.
네네, 이어서. 네.
그리고 앞뒤 열선, 그 다음에 일열 통풍, 조수석까지.
네.
거기다가 아, 진짜 까먹었어요.
끌어올려! 어. <laughs>
<laughs> 거기다 뭐인지 까먹었어요.
등 쪽 수납 공간!
아, 맞아요, 맞아요. 제가 아반떼가 등, 아, 그 운전석, 그 일열 등에 있는 수납 공간이 아반떼는 운전석에만 있는 걸로 알아요.
네. 네네네.
근데 요 차는 조수석도 있다.
등 쪽 수납 공간이 요 그물막.
네. 네, 맞아요, 맞아요.
네, 그게 뭐가 그렇게 중요하죠, 솔직히? 네.
차에 운전을 하다 보면은 막 잡다한 거 뭐 넣고 이렇게 하잖아요.
네. 네.
그러다 보면 사실 수납 공간이 부족한 경우가 있어요, 준중형급에서는.
네.
그러면 그냥 잡다한 거, 그리고 또 앞에 눈에 보이기 싫으니까 뒤에다가 다 집어넣는 거죠, 그냥.
네. 아이고, 참 많이도 들어가겠네요.
자, 그리고 단점.
네.
아, 이게 뭐 저는 뭐 사람들이 단점이라고 하는데 저는 아니라고 생각하지만 일단 말해볼게요.
네.
자, 엔진이 그 카파 지디아이 엔진이 들어가요.
네. 네.
요게 뭐가 다르냐면 실린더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그게 간격이 길어가지고 좀 시끄럽고 이제 다른 차에 비해서 출력이 낮아요.
네. 네.
엔진 출력만 따지면.
네.
그리고 아반떼와는 다르게 트렁크랑 이 열 좌석이 분리되어 있지 않아서 주행 시에 공명음이 좀 들어온다고 하더라고요.
네. 네. 네네네.
근데 저는 사람들이 말하는 그 공명음이 뭔지 잘 모르겠어요.
진짜요? 근데 왜 이렇게 자신이 없죠?
네.
목소리가 <laughs> 기어 들어가고?
<laughs> 저 빼고 모든 사람들이 다 그러더라고요.
<laughs> 아, 아.
<laughs> 뒷유리를 보시면 룸미러로 볼 때 이 트렁크가 뒷 위에 유리랑 아래 유리랑 나눠져 있어요.
네.
그 나눠져 있는 중간에 이제 네, 가로로 돼 있는 바 같은 게 들어가 있어가지고 요거 때문에 이제 룸미러를 볼 때 시야가 좀 불편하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네네네. 아, 그러네. 네. 아, 아. 네.
근데 타다 보면은 불편함은 전혀 못 느껴요. 아, 네.
아, 그러면 이번에는 진짜 내가 느끼는 단점 얘기해 주세요.
자, 그리고 실내에서 이게 컵홀더가 요즘 차들은 요 앞쪽에 달려있고 이제 뭐 가로로 돼 있는데 얘는 세로로 돼 있어요.
네. 네. 어, 그러네.
네, 그리고 중앙 콘솔이 여기 있어가지고 이게 여기 이쪽에 끼운 거 이게 건드리기가 매우 힘들어요.
네.
그리고 컵홀더도 보시면은 요 앞쪽에 있는 애는 동그란 게 아니고 약간 각져 있고 반원이 들어가 있는 그런 느낌이랄까?
아, 그러네. 네.
그래서 이게 은근히 불편하더라고요, 쓸 때 보니까.
그렇게 이게 불편하다 그러면서 이게 이상한 걸 해놓으셨어요?
아, 푹신, 푹신해가지고요.
네. 네, 여기 컵홀더를 손으로 잡기 힘들다 그러면서 이거를 해놓으셔서 더 힘들어졌네요.
아, 그래서 제가 요거를 달아놨죠. <laughs> 그래서 요거를 달아놓은 겁니다.
<laughs> 아, 사제로.
네, 맞습니다.
요거는 포기가 안 되던가요?
아, 요거 이거 또 나름 또 감성의 영역이랄까요?
무슨 감성이죠, 이건?
색깔이 이쁘잖아요.
<laughs> 나 진짜.
<laughs> 단점, 이거는 이게 실제로 아이오닉 타시는 분들이 많이 호소하는 단점이에요.
네.
시트가 좀 딱딱해요.
네. 딱딱.
네.
네.
아니, 천연 가죽에다가 이 옵션까지 주고 넣은 시트인데 이게 제가 케이쓰리를 심지어 그 케이쓰리도 십오 년식을 앉아봤는데 이 등 쪽이 푹신하더라고요, 걔는.
네. 네. 네.
근데 얘는 앉으면 딱딱해요.
아.
그리고 뭔가 시트 포지션이 뭔가 모르게 불편해요.
뭔가 모르게.
네. 그러니까 이게 막, 아, 불편해 죽겠다 이건 아닌데 운전하다 보면 어느 순간, 아, 뭐지, 약간 약간 이런 느낌이요.
어. 네. 좋아요. 이런 얘기 해줘야죠.
아,
아, 이제야 차주님이 좀 정신 돌아왔네.
아, 아, 아.
예, 좋아요.
네.
예, 그리고 또 단점.
이게 없는 것 같은데요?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이렇게 차를 사랑하시는 분이, 예, 왜 아반떼 N라인 뒤에 엠블럼 붙여놓고 휠은 또 왜 바꿔놨는지 이해가 안 갑니다, 저는.
네. 그 사실은 제가 디자인이 좋아서 샀던 건 맞지만 이게 사람이 욕심이 끝이 없다고 이게 아반떼 N라인 보고 뭐 더 뉴 그랜저 하이브리드 이런 거 보고 하니까 아, 저거 예쁜데 내 거에 꼽고 싶은데.
네. 네. 아, 그래요?
네.
아, 그랜저 하이브리드 십칠 인치 휠로 교체했고, 예, 그리고 아반떼에는
네네. 저도 가끔씩 이제 좀 밟고 싶은데, 근데 이제 그걸로 살 순 없으니 기분이라도 내보자.
네.
양아치 같아 보이진 않잖아요.
<laughs> 차주님은 구수합니다.
<laughs> 아이.
예, 양한테 같이 보이진 않습니다. 절대. 그거는 염려 마십시오.
아, 네.
예, 예. 사실 저도 아이오닉을 찍기로 하고 진짜 유심히 봤는데 개인적으로는 블랙이 제일 이쁘다.
네. 네. 아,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할 말 있으면 하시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요즘에 차 구하기도 힘든데 아반떼 매물 두 대밖에 없어요.
하이브리드.
네, 아반떼 하이브리드, 아이오닉 하이브리드 매물 이십 대 있습니다.
네네. 야, 열 배네.
비싼 전기차 사지 말고 트렁크 공간 넓고 연비 좋은 아이오닉 하이브리드 삽시다.
네. 좋아!
네!
부산으로!
부산으로! <laughs> 아이오닉 안녕!
아이오닉 안녕. 네, 다시 볼 일 없을 것 같아, 아이오닉.
또 올 겁니다.
<laughs>
<laughs>